지금 우리가 있는 곳은 볼트 8입니다. 볼트 시티 안에 있는 볼트죠. 이곳은 지하 2층인데요. 여기가 또 코미디입니다. 지하 2층에는 상자들이 가득 쌓여있는데요. 이 상자 속에는 다시 워터칩이 수십 개씩 잔뜩 들어있습니다. 폴아웃 1에서 볼트의 생사를 걸고 그토록 찾아 헤매던 워터칩이 여기선 무슨 과자 박스 쌓여있는 것 마냥 발에 치일 정도로 많은 겁니다. 원래 볼트 13으로 가기로 했던 워터칩이 배송사고로 볼트 8에 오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죠. 워터칩이 부족하다는 볼트 13의 요청에 왠지 담당자가 무척 신경질적으로 워터칩을 쑤셔 넣어준 것 같습니다. 아니면 워낙 큰 손이라 낭낭하게 넣어준 걸까요? 어찌되었건 폴아웃 1을 하고 이어서 폴아웃2를 하면 피식 웃을 수밖에 없는 광경입니다. 지하 2층의 몇몇 방은 문이 잠겨있고 lockpick skill로도 열 수 없습니다. 힘으로만 열 수 있는데요. 이 게임은 폴아웃이므로 캐릭터의 힘이 부족해도 열 방법이 당연히 존재합니다. 우선 약물 버프아웃을 먹습니다. 그러면 힘의 보너스를 받죠. 그 상태에서 crowbar까지 이용하면 잠긴 문을 강제로 열 수 있습니다. 폴아웃에는 이런 상황이 많기 때문에 전 적재적소에 필요한 아이템을 하나씩은 다 가지고 다닙니다. 강제로 들어선 방에는 총알이 가득 들어있는 상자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 단계에선 꽤 귀한 돌격 소총 총알이 잔뜩 있기 때문에 문 따고 들어올 가치가 있었습니다. 지하 3층에는 말을 더듬어서 마치 노래하듯이 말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미칠 것 같으니까 말 좀 그만 더듬으라고 윽박지를 수도 있고요. 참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졌으니 계속 연습해보라고 응원해줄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냐를 선택하냐에 따라 카르마를 잃거나 얻습니다. 이곳엔 볼트 8의 중앙 컴퓨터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컴퓨터로 볼트 15의 위치는 알게 되는데요. 이상하게도 볼트 13의 위치는 언급이 없습니다. 또 볼트의 전력 상황을 알아볼 수 있는데요. 구울 경제학자의 계산이 정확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곳은 원래 볼트 오버시어가 앉는 곳이죠. 우리의 평행세계 하나에서 볼트 13의 오버시어가 여기에 앉은 채 장렬히 산화한 바 있습니다. 출근 시간이 됐는지 전에는 볼 수 없었던 닥터의 조수가 보입니다. 이 조수 한 명하고도 캐릭터에 따라 다양한 상호작용이 가능합니다. Perception과 닥터 스킬이 높으면 볼트 시티의 아이들이 눈에 띄지 않는 걸 눈치채고 볼트 시티의 인구 절벽 문제를 논한 후 그걸 함께 닥터 트로이에게 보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곤 경험치를 얻죠. 과연 주인공은 <laughs> 저출산 시대에 어떤 해법이 있을까요? 또 조수에게 바깥의 더 넓은 세계를 보라고 설득해 경험치를 얻을 수도 있죠.
조수와 대화를 통해 볼트시티는 특정한 기간에만 임신이 허락되며 그 임신도 남녀 간의 교합이 아니라 정자 기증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걸 알게 됩니다. 만일 주인공 캐릭터가 남자라면 볼트시티의 유전적 다양성 증가를 위해 정자를 기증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때 뭐라도 있어야 정자를 뽑아내지 않겠냐고 하면 도색 잡지 캐츠4를 줍니다. 재밌게도 이에 따른 보상은 지능에 따라 달라집니다. 지능이 4면 50 경험치를 주고요. 지능이 7 이상이면 500 경험치를 주죠. 똑똑한 유전자를 기부할수록 더 많은 보상을 주는 겁니다. 카리스마가 높거나 말빨이 좋거나 섹스 어필 특성이 있거나 카마수트라 마스터퍽을 가지고 있으면, 그리고 남자 캐릭터면 그녀와 데이트할 수도 있습니다. 카마수트라 마스터퍽으로는 뭐 하려고 하는 걸까요? 그저 닥터 옆에 있는 조수 한 명과도 참 많은 상호작용이 가능하죠. 그래서 폴아웃2는 할 때마다 달라지는 게임이고 십수년간 여러 번 플레이해본 유저들도 매번 새로운 걸 발견하곤 그걸 커뮤니티에 올리곤 합니다. 볼트의 컴퓨터에서 습득한 정보 디스크를 구울 마을 발전소 중앙 터미널에 끼우면 발전소의 최적화는 완료됩니다. 자, 우리는 이 기쁜 소식을 경제학자 구울에게 알렸습니다. 참고로 이 친구의 이름은 고든 게코입니다. 어디서 따온 이름인지 아시겠나요? 바로 영화 월스트리트의 캐릭터 고든 게코에서 따온 것이죠. 마이클 더글러스 배우가 연기했었고요. 명대사 Greed is good, 즉 탐욕은 좋은 것이란 대사도 이 영화에서 따온 말입니다. 다만 영화 캐릭터는 문자 그대로 월스트리트 세계의 predator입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욕망과 탐욕을 채우는 인물이죠. 폴아웃에서는 따오긴 따오되 조금 비튼 겁니다.
In addition, they also have a great deal of firepower.
한편 볼트시티는 레이더들의 습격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데요.
Nevertheless, we have repelled every attack with minimal casualties.
볼트시티 사람들은 레이더들이 어딜 기지로 하고 습격해오고 있는 건지 못 찾아 고생하고 있습니다.
Yes? What is it I can help you with?
퍼스트 시티즌은 결국 우리가 승리할 거라고 말하지만 그다지 자신감 있게 들리지는 않습니다.
Of course. What can I help you with, citizen?
볼트시티에는 열혈, 노예 해방론자가 있다고 했죠. 하필 이 친구의 이름은 토마스 무어입니다. 유토피아란 단어를 만들어낸 토마스 모어나 아니면 미국의 영화 감독이자 사회개혁가 마이클 무어에서 영감을 받은 캐릭터일 거라고 많이들 추정하는데요. 실은 단순히 폴아웃2의 개발자였던 차드 무어의 이름을 딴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름을 토마스라고 한 것에는 살짝 의도가 있을 수 있겠죠. 차드 무어는 인터플레이를 떠나 트로이카 게임즈에서 lead character artist를 맡았었고요. 지금은 웨이스트랜드 3를 만들고 있는 인엑자일 스튜디오에서 슈퍼 시크릿, 비밀 RPG의 게임 디렉터를 맡고 있습니다. 어떤 비밀 RPG를 만들고 있을까요?
아무튼 토마스 무어가 말할 때마다 우린 아멘 brother, Yes brother 하면서 격하게 공감을 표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열혈 신도의 모습을 보이면 그는 우리를 믿고 진짜 자신의 정체를 드러냅니다. 알고 보니 이 친구는 NCR의 끄나풀이었습니다. 은밀히 우리의 주인공에게 무슨 서류 가방 하나를 뉴 레노에 있는 미스터 비숍에게 전달해 달라고 부탁합니다. 아마 볼트시티 첩보 활동으로 수집한 정보들이겠죠? 물론 이번에도 우린 무어를 협박해 이 사실을 발설하지 않는 대가로 돈을 뜯어내기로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린 잠시 숨을 고르고 저 멀리 있는 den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차에 필요한 부품을 모두 구했기 때문에 차 뽑으러 가는 겁니다. 우리는 구울 마을에서 구한 부품으로는 차가 굴러가게 할 수 있고, 제가 보여드리지는 않았지만 클라마스에서 구한 부품으로는 차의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의 여분 배터리도 사놓을 수 있죠. 자, 드디어 감격의 첫 시동입니다. 차를 얻으면 배경음악도 달라지는군요. 저는 신나서 예전에 못 들어가 본 장소도 탐험할 겸 톡식 케이브로 드라이브 해보기로 했습니다. 아니, 근데 얼마 가지도 못해 encounter를 만납니다. Unwashed Villager, 즉 씻지 않은 사람들이 spammer, 즉 스팸 발송자를 공격 중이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대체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 그냥 지나칠 수도 있겠지만 호기심에 들러봤습니다. 차에서 내려보면 씻지 않은 인간들이 한 불쌍해 보이는 인간을 집중 공격하고 있습니다. 뭔가 강자가 약자를 괴롭히는 느낌이죠. 정의의 사도 주인공은 참지 못하고 씻지 않은 인간들을 공격합니다. 근데 생각외로 씻지 않은 인간들이 무진장 셉니다. 숫자도 많고요. 더 황당한 건 이들을 죽이면 카르마가 뭉텅뭉텅 깎여 나간다는 겁니다. 왜 이럴까요? 사실 폴아웃엔 Unwashed Village라는 가장 오래된 폴아웃 커뮤니티가 있었습니다. 여기 등장하는 캐릭터는 모두 실제 현실에 있는 유저에서 따왔고요. spammer도 진짜 존재하는 spammer입니다. 폴아웃2를 개발 중일 때 인터플레이 포럼에서 오랫동안 그림 리퍼란 이름으로 스팸을 뿌리던 인간이 있었고, 그는 팬 커뮤니티 모두에게 눈에 가시였죠. 그래서 이렇게 게임 속에 spammer로 등장시켜 다구리를 놓고 있는 겁니다. 그 사실을 알리 없었던 우리는 괜히 오지랖 부리다가 비참하게 죽고 맙니다. 차 뽑은 첫날에요. 그러니 황무지에서는 씻지 않은 인간들을 보면 잘해줍시다. 결국 또 다른 평행세계에서 우리의 주인공 Y는 다른 일부터 하기로 합니다. 구울 마을에 갔을 때 구울로부터 부탁 하나를 받았었거든요. 자기 친구가 den에 있는 것 같으니 좀 찾아달라고요. 저는 즉각 눈치채고 이 사기 관광업을 하고 있는 친구를 찾아왔습니다. 사람들에게 관 속에 누워있는 구울을 보여주며 고대 이집트의 미라라고 사기치는 친구였죠.
사실 죽은 구울을 보여주는 줄 알았는데요. 알고 보니 그냥 자고 있는 구울이었습니다. 우리는 구울 친구를 깨워 도망치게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관광 사기꾼의 이름은 그레이트 아나니아스였습니다. 학문을 뜻하는 애널을 살짝 비튼 이름인데요. 주인공은 통쾌하게 이제 넌 Great Anal이 아니라 그냥 ass다 라고 비꼬아줍니다. 이런 비꼬는 말들은 폴아웃를 능가할 게임이 없습니다. 자, 그럼 다시 차를 타봅시다. 씻지 않은 인간들에게 되었던 우리는 이번엔 남서쪽으로 가보기로 합니다. 노예 캠프가 있는 곳이죠. 덴 지역 노예 상인 조직은 우리가 이미 박살냈지만 아직 외부 조직이 남은 겁니다. 가다가 이번엔 식인종을 만납니다. 식사 시간이다 하며 달려드는데요. 황무지에선 언제나 총이 친절히 대답을 대신해줍니다. 노예 캠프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노예 상인이 총으로 반겨줍니다. 오히려 반갑죠? 말을 섞을 것도 없이 말이죠. 황무지의 법도를 아는 친구입니다. 우리도 깔끔하게 총으로 화답해줍시다. 그러자 온 사막 노예 상인들이 튀어나오기 시작합니다. 쇼타임이죠. 폴아웃2의 전투는 뭐 그다지 전술적인 게 있진 않습니다. 특히 폴아웃의 영감을 받은 게임 언더레일과 비교하자면 메카닉이 거의 초등학교와 대학교 차이 수준이죠. 하지만 클래식 폴아웃 전투에 특유의 강렬한 맛이 있다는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곳엔 놀랍게도 동료 술릭의 여동생이 납치돼 있습니다. 원래 잘린 컨텐츠였는데 RP 버전에서 복원된 것 같습니다. 우린 일단 이들을 그대로 두고 나머지 노예부터 먼저 해방시켜 주기로 합니다. 바로 이곳에 잔당들이 있습니다. 노예 상인을 모두 쓸어버리고 나서 시체에서 주운 열쇠로 우린 노예를 모두 해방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술릭의 여동생까지 구하면 우리는 자동으로 술릭의 고향 마을에 가게 됩니다. 움브라족이 사는 곳이죠. 나름 이곳에서도 여러 퀘스트가 구현돼 있습니다. 아마 폴아웃2 원작에는 없었을 건데요. 부활 프로젝트 모드, 즉 RP 모드 제작진이 손수 다 만들어 넣은 것 같습니다. 클래식 폴아웃 레딧에 가보면 RP 모드 메인 개발자들이 여전히 답글도 달아주고 그러더군요. 암튼 그럼 이곳에서는 어떤 퀘스트가 기다리고 있는지 다음에 알아봅시다. 그럼 지금까지 폴아웃 이야기의 모험러였습니다.